그동안의 말씀을 좀 이렇게 약간 다시 컨펌을 좀 해본다면 우리 인생은 순례자 인생이어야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 우리보다 먼저 살고 이 세상을 떠난 믿음의 선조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외국인과 나그네 그리고 본향 찾는 자로의 삶을 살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외국인과 나그네 그리고 본향 찾는 자, 바로 순례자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그래서 이 땅에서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순례자의 인생이어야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셔요. 여러분과 저는 태어나서 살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죄사함 받고 구원 얻고 영생을 선물로 얻었어요. 그러면 그 뒤부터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자녀는 뭐가 되죠? 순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본향인 이 천국에 육신의 날이 끝날 때 들어가게 되는 그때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무엇으로? 순례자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순례자 인생입니다. 또 하나 인생은 갑옷이 아니고 갑옷 가운데 가장 취약한 부분인 갑옷 솔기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사십시오. 성경에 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자신은 왕이고 많은 권세를 가지고 있었고 또 그 나라에서 최고로 완벽한 갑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은 갑옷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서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췄다고 그랬습니다. 아람 나라의 이름도 모르는 어느 병사가 무심코 마구잡이로 화살을 하나 쐈는데 하필이면 그 갑옷의 솔기에 콱 박혀서 그분의 인생은 그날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도 자신이 갑옷이라고 생각하면서 산 사람들의 그 뒤에 말로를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어리석은 부자도 그랬고요. 골리앗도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우리들도 이 땅에서 내가 갑옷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 외에 여러분들이 믿는 구석이 있다는 것처럼 위험천만한 것은 없을 거예요. 우리 인생은 갑옷이 아니라 갑옷의 솔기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 하나, 우리 인생은 하나님 먼저 인생이어야 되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 먼저는 하나님 먼저, God first, 하나님 먼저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먼저라고 얘기하죠? 이 세상과 우주와 존재하는 모든 것들과 내 생명과 우리들의 소유가 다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성경의 골로새서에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본질적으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먼저의 인생을 얘기하는 겁니다. 마땅히, 당연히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면 우리 인생은 하나님 먼저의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이제 오늘 나눌 인생에 대한 말씀은 이제 삶과 죽음에 대한 인생인데요. 인생은 결국 삶과 죽음의 인생 아닌가요? 여러분, 지금 삶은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고 살아내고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말씀 나눈 대로 순례자로서의 인생을 살고 하나님 먼저의 인생을 살고 내가 갑옷 솔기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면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우리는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에서 삶과 더불어 또 하나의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죠? 죽음이잖아요. 왜냐하면 인생의 본질은 딱 두 가지예요. 삶과 죽음이기 때문에. 미치 앨범의 그 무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고 하는 그 책에 보면 거기서 그런 얘기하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다. 삶과 죽음이다. 그랬어요. 삶과 죽음은 여러분 서로 하나예요. 분리되는 게 아닙니다. 삶이 죽음이고 죽음은 삶의 일부입니다. 그렇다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 이 죽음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하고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돼 있어요. 저는 장례식에 많이 관심이 많아요. 지인들의 장례식에 참석하는 것이 은혜가 될 때가 많고, 텔레비전에서 보면 왜 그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케이블에 구십구 번인가 뭐 이런 걸 보면 세계에서 제법 알려진 분들의 그 장례식 같은 거를 제가 이렇게 꼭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옷깃을 여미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잖아요. 장례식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뭐예요? 장례식 끝나고 식권 주는 게 아니잖아요. 죽음이 삶에게 말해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죽음이 다양한 방법으로 삶에게 얘기해 주는 것을 우리 캐치할 수 있잖아요. 그게 장례식 아닌가요? 그래서 장례식에 갈 때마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옷깃을 여미고 깨닫습니까? 우리 미국은 한국과 달라서 시신을 viewing하는데 관석에 누워서 눈을 감고 있는 그 시신을 viewing하는 의미가 뭐겠어요? 오늘은 내 차례, 내일은 내 차례잖아요. 오늘은 내 차례, 내일은 내 차례. 오늘은 내가 죽어 시신이 되어 여기 관에 누워있는 나를 내가 viewing하기 위해서 서 있지만 언젠가는 내가 시신이 되어 이 관에 누워있고 또 누군가가 너를 viewing하기 위해서, 추모하기 위해서 서 있을 것이다. 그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외면하거나 죽음을 모르거나 죽음에 관심을 기울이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회피하고 두려워하긴 하고 피할 줄은 아는데 죽음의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삶이 지금 내게 있다면, 내가 지금 살고 있다면 가장 확실한 또 하나의 진리는 뭐죠? 죽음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반드시 죽어요. 오늘 본문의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딱 시작하잖아요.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어떻게 했다고요? 죽었으며, 죽었으며. 우리도 언젠가 이 땅에서, 이 땅의 삶이 끝나면 죽어요. 반드시 죽어요. 죄송하지만 죽음에 관한 확률은 몇 퍼센트? 백 퍼센트예요. 어떤 사람이 뭐 암에서 기도했더니 기적적으로 하나님 은혜로 고침받았다? 나중에 또 죽잖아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다시 살아났지만 나중에 또 죽었잖아요. 우리가 미래를 얘기할 때 미래의 특징이 뭐죠? 불확실하다는 거잖아요. 그죠? 미래의 가장 큰 특징은 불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고 내일 일을 우리는 몰라요. 그런데 가장 확실한 미래 하나를 가르쳐 드릴까요? 그게 뭐겠어요? 죽음입니다. 죽음은 미래의 가장 확실한 거예요.
죽음만큼 분명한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애플 이 창시자 스티브 잡스가 죽음을 가장 완벽한 신의 선물이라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세계의 진기록을 다 이렇게 모아놓은 기네스북에 이렇게 등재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 지금까지 누군지 아세요? 프랑스에 살았던 장 루이스 깔망이라고 하는 할머니예요. 제가 혹이나 이게 그 중간에 더 훨씬 오래, 요즘 장수시대니까 오래 사는 사람들이 등재됐나 하고 찾아봤더니 그 챗지피티하고 <laughs> 구글을 찾아봤더니 아니에요. 이분이 여전히 지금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사는 사람으로 등재되어 있어요. 천팔백칠십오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사망했고 백이십이 년 백육십사 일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제 불과 지금부터 이십팔 년 전에 돌아가신 분이에요. 제가 그래서 그동안은 누가 그 기록을 충분히 깰 수 있었을 텐데, 아니 아직도 이분이 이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다면 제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떤 의사가 아이고 이거 제 손앞이면 백삼십 살아요 그랬다는데, 저 그것 때문에 좀 고민했거든요. 그러니까 고민 안 하고 <laughs> 적당하게 가, 가면 좋겠다 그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자, 장 루이스 깔망 할머니가 정말 오래 살았어요. 엄청나게 오래 사셨죠? 근데 이분에게 재미있는 개인적인 일화 하나 있다는 거 아세요? 할머니가 아흔 살 때 옆에 있는 아저씨가 마흔일곱 살인데 둘이 서로 계약을 맺었다는 거 아닙니까? 어떤 계약이냐? 이 마흔일곱 살 먹은 아저씨가 이 잔 깔망 할머니에게 프랑스 돈으로 한 달에 이천오백 프랑씩 주는 거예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조건은 뭐예요? 죽으면 이 할머니의 저택은 내가 갖는 거로. 그래 이천오백 프랑이 잘 찾아보면 유에스 달러로 한 오백 달러 돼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 생각에 이 할머니 구십 세인데 얼마나 살겠어? 일 년만 살아도 이게 얼마 육천 불에 불과하고 이 저택을 갖고, 이 년만 살아도 이 저택은 만 이천 불에 내가 갖는 건데, 아, 이 할머니가 십 년이 지나도 안 죽고 이십 년이 지나도 안 죽고 삼십 년이 되던 해 이 마흔일곱 살 먹은 아저씨가 죽었어요. 칠십칠 세에. 그 당시만 해도 칠십칠 세 오래 사는 거잖아요. 이 할머니는 아저씨가 죽고 난 다음에 이 년을 더 살았대잖아요. 공짜로 월급을 받으면서. 저는 이게 이, 이 넌픽션 스토리가 오늘 우리들의 죽음에 대한 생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지 않은가? 남이 죽는 것은 당연하고 자연스럽고 마땅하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죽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너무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죽어요. 반드시 죽어요. 성경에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죽음을 아셔야 돼요. 죽음을 묵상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죽음이 우리의 삶에 말하고 있는 많은 것들을 우리 귀 기울여 들으시고 그리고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죽음이 우리 인생의 본질과 목적을 깨닫게 하는 유익함이 있기 때문에 죽음의 의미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영생의 의미를 제대로 알 수 있고, 죽음의 의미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신비와 능력을 제대로 알 수 있는 거고, 죽음의 의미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우리가 다시 부활한다라고 하는 이 의미를 제대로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아셔야 되고요. 자, 그렇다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가장 보편적인 우리가 알아야 될 죽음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진실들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죽음은 반드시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 세상을 태어나서 지금 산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나는 하루하루 죽는구나. 그렇지 않나, 않나요? 내게 남은 기한이 하나님이 아시겠지만 내가 지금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은 그 하루하루를 사실 그날까지 지금 소멸시키고 죽어가는 거예요. 내가 산다는 것은 죽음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나그네인 거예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죽음은 선택이 아니고 옵션이 아니고 필수고요. 내가 싫다고 내가 그것을 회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누구도 이 죽음에서 면제될 수가 없어요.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같이 읽을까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등장할 때가 있으면 반드시 퇴장할 때가 있다. 두 번째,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일반적인 특징은 뭐냐면 예측할 수 없다는 거죠. 예측할 수 없어요. 언제 올지 모르죠. 세상에 어떤 사람도요, 자기 뜻대로 자기 부모를 정해서 이 세상에 온 사람이 있어요? 자기 생일 날짜를 정해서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까? 마찬가지 아닌가요? 어느 누구도 내가 이 세상을 떠날 죽음의 날짜를 내가 정해서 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또한 내가 원하는 대로 죽을 수도 없어요. 구약성경의 욥기에 보면 욥의 고난을 당할 때 어느 날 불시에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처럼 어느 날 불시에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는 것이 죽음이기 때문에 예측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 앞에서 겸손해야 됩니다. 함부로 장담해서도 안 되고요. 세 번째, 우리가 아는 죽음에 대한 그 특징이 뭐죠? 다양하잖아요. 각양각색이잖아요. 죄송하지만 우리가 아침에 죽을지 저녁에 죽을지 집에서 죽을지 집 밖에서 죽을지 병원에서 죽을지 교통사고로 죽을지 아니면 자연사고 죽을지, 이 세상의 죽음을 보면 모든 죽음이 너무나 많은 다양한 원인으로 말미암는 것을 우리는 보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죽을지도 몰라요. 정해진 시간도 모르고 정해진 방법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게 인간의 죽음입니다. 그리고 한 번 죽으면 살아서 다시 돌아오는 법이 없어요. 네 번째, 죽음은 혼자 죽습니다. 어느 누구도 같이 죽어줄 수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장례식 하관식에 가보세요. 유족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놓고 고인을 놓고 슬퍼하고 애도하다가 때가 되면 유족들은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죽은 자만 거기 혼자 남습니다. 부부 사이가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라 할지라도 죽는 순간 산 자는 죽은 자와 같이 살지 않잖아요. 그리고 죽음과 동시에 모든 권리와 의무도 다 소멸이 되잖아요. 다섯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죽음의 특징이 너무나 잘 아는 대로 빈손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수의에는 뭐가 없다? 주머니가 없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욥기 일 장 그 이십일 절에 같이 읽을까요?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아멘. 우리 벌거벗고 왔다가 벌거벗고 갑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해요. 여섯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죽음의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단 한 번의 죽음이죠. 결코 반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맞아요. 진리예요. 죽음은 가장 정확합니다. 죽음은 가장 정확해요. 이게 특징이에요. 일곱 번째는요. 근데 죽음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죽음은 신비하고 때로는 죽음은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나 세상의 모든 죽음이 다 뜻 있는 죽음은 아닙니다. 뜻 있는 죽음이 있고 뜻이 없는 죽음이 있습니다. 어떤 죽음은 죽음 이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과 흔적을 남기는 그런 뜻 있는 죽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죽음은 아무 의미 없는, 그저 뭐라고 그럴까요? 그저 이 사람은 태어나서 살다가 죽었다. That's it. 이런 죽음도 많아요.
음, 제가 최근에 한 권 읽은 책이 뭐냐면 어떤 죽음이 삶에게 말했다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 서울대학교 암병원 종양내과 그 전문의 김범석 박사님이 쓰신 책이에요. 이 그 박사님은 항암 치료를 통해서 이 암 환자들의 남은 그 삶이 이렇게 정말 아주 의미 있게 연장이 되도록 암 환자들을 잘 이렇게 도와주시고 있는 참 귀한 분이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쓴 이 책에 보면 정말 많은 사연들이 그렇게 그 있는데 그중에 이런 사연이 하나 나와요. 어떤 폐암 환자가 있었어요. 오래전에 이혼했고 자식도 없습니다. 같이 살던 동거인이 있었는데 폐암의 병세가 깊어지니까 그분도 버리고 떠났어요. 근데 홀로 병원 다니면서 항암 치료를 받았지만 병세가 자꾸 악화되니까 스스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호스피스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이 얘기를 나눠보니까 부모님도 오래전에 다 돌아가셨고 유일하게 동생이 하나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 동생이 사업한다고 이 형한테 이억 원을 빌려갖고 그 다음에 사업이 이게 저 이렇게 잘 안 되고 하니까 관계가 이렇게 끊어지고 연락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큰 돈 떼먹고 사라진 동생에 대해서 사실은 좋은 감정을 가질 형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 그분은 폐암이고 살 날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분이었어요. 그래서 생애의 마지막에 같이 있어줄 사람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호스피스 팀이 우여곡절 끝에 노력하면서 동생하고 연락이 닿았답니다. 그래서 동생에게 형의 그 사정을 얘기하고 한번 오라고 얘기했대요. 어느 날 이 닥터와 함께 이 스태프들이 회진을 돌고 있는데 아주 조용히 병실이 열리더랍니다. 딱 보니까 얼굴에 생긴 새가 동생의 모습이에요. 그때까지 그 환자의 병실에 찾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답니다. 아무도 없었으니까. 보니까 얼굴이 비슷하고 하니까 직감적으로 동생이구나 하고 이 형제의 아름다운 그 상복을 위해서 이, 그, 이 스태프들이 병실에서 몇 발짝 그 물러섰답니다. 형님, 정말 실로 어떻게 보면 형제가 얼굴을 마주하는 그런 순간인데 환자의 미간이 이렇게 찌그러지더니 이내 눈썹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오랜만에 동생은 형님의 그 처참한 모습에 황망, 황망했어요. 그렇게 한참을 이렇게 쳐다보다가 환자가 동생에게 이리 오라고.
가까이 오라고 손짓하더랍니다. 동생이 다가가서 이제 형의 얼굴 쪽으로 허리를 숙였어요. 의료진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이제 아름다운 화해의 순간이 다가왔구나. 그 기대감 가지고 지켜보았는데, 근데 그 환자가 나지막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너 내 돈 이억 갚아라. 귀를 의심했답니다. 스태프들이 얼어붙었대요. 근데 다시 천천히 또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내 돈 이억 갚으라고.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분이잖아요. 죽음 앞에 두고 동생과 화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을까요? 더 아름다운 것이 있을까요? 그 이억을 가지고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쩌면 이게 여러분들에게 사돈 낱말처럼 들리는 것 같아요? 그 형제는요, 그래서 그렇게 헤어졌고, 그분은 며칠 후에 아무도 지켜보는 이가 없는 가운데 홀로 병실에서 세상을 떠났답니다. 얼마나 쓸쓸한 죽음이고 얼마나 안타깝고 의미 없는 죽음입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죽음에 대한 또 하나의 진실은 뭐냐면요, 죽음 후에는 평가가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의 평가가 있고요, 하나님의 평가가 있어요. 사람의 평가, 여러분 길게 장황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 나쁜 사람이야. 그 사람 좋은 사람이야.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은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다니까요. 두 번째, 하나님의 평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죠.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우리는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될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사람의 평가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평가이기 때문에 이것을 꼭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살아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삶과 죽음의 인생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메멘토 모리라고 하는 말, 죽음을 기억하면서 사십시오.
그게 믿음입니다. 우리 언젠간 죽게 될 거예요. 그러나 그 죽음으로 우리 인생이 끝나지 않습니다. 죽음은 우리의 육체라고 하는 옷을 벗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죽음은 우리에게 삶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새로운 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는 죽음을 맞서 싸우려고만 하지 말고 어느 순간에 때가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삶의 일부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삶과 죽음이라고 하는 두 가지 방법으로 디자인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삶과 죽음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우리 삶이 끝나는 날 다가올 죽음을 정말 지금부터 저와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면서 살았으면 좋겠고, 잘 준비하는 게 뭐겠어요? 정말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예수 잘 믿고 순례자로 나그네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먼저 인생을 살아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이 바로 내 인생의 남은 첫날이라고 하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이 삶과, 삶과 죽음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이것을 멋지게 살아가고 멋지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